여러분, 요즘 뉴스 보시면 어떤가요? 코스피 반등했다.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다. AI가 세상을 바꾼다. 분위기가 완전히 축제 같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환율은 왜 아직도 1,400원 중반에서 꼼짝을 하지 않을까요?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주식은 웃고 있는데 원화는 계속 울고 있습니다. 더 이상한 건 무엇일까요? 정부도, 한국은행도, 대통령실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 상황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뻔한 멘트만 반복할 뿐이죠. 오늘은 지금 한국 환율이 왜 IMF보다 더 위험한 국면에 들어왔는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숫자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월급, 장사, 대출, 자산 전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경제 사냥꾼이 필터 없이 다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IMF 때는 어땠을까요? 기업들이 줄줄이 도산했고, 은행이 무너졌고, 뉴스만 켜도 나라 망했다는 분위기였습니다. 길거리에서 금 모으기 운동을 하고, 실업자가 넘쳐나고, 백화점 앞에서 명품 가방 들고 나오는 사람을 보기 힘들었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은행은 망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 실적은 좋습니다. 증시는 반등 중입니다. 사람들은 해외여행을 갑니다. 강남 부동산은 여전히 비쌉니다. 그래서 더 위험한 겁니다. 이번 위기는 소리 없이 진행되는 환율 구조 붕괴입니다. 환율이 무서운 이유는 어느 날 갑자기 가 아니라 높은 상태로 오래 버틸 때 진짜 데미지가 쌓이기 때문입니다. IMF는 급성 쇼크였습니다. 지금은 만성질환입니다. 그리고 만성질환이 더 무서운 이유는 누가 환자인지 모르는 사이에 몸이 망가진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잡는 거 아닌가요? 외환보유액이 4천억 달러가 넘지 않나요? 한국이 IMF 때와는 다르지 않나요? 맞습니다. 겉으로 보면 우리 외환 체력이 엄청나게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문제는 환율을 막을 수 있느냐가 아니라 막는 비용이 감당 가능한가입니다. 지금 정부가 환율을 낮추려면 가능한 선택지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금리를 올린다. 금리를 올리면 외국인 자본이 다시 들어옵니다. 원화 가치가 올라가고 환율이 내려가겠죠. 그런데 그 순간 무엇이 터질까요? 가계부채가 폭발합니다. 자영업자들이 연쇄부도를 맞습니다. 부동산과 내수가 즉사합니다. 지금 한국 가계부채가 얼마나 될까요? 1900조 원이 넘습니다. 이 상황에서 금리를 올리면 대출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속출하게 됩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환율 잡으려다 내수를 다 죽인다는 비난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달러를 계속 쏟아붓는다. 정부가 보유한 달러를 시장에 풀어서 원화를 떠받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정부는 이미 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에 개입해서 환율을 방어하고 있죠. 그런데 문제가 무엇일까요? 외환보유액이 감소합니다. 정부의 실탄이 줄었다는 신호가 나갑니다. 투기 세력이 더 달려듭니다. 헤지펀드나 외환 투기 세력들은 정부가 지쳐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한국 정부 실탄이 떨어지는구나? 그 순간 공격이 시작됩니다. 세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냥 시장에 맡기는 겁니까? 환율 관리 실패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시장 공포가 폭발합니다. 자본 이탈이 가속화됩니다. 이것은 정부가 백기를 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가 택한 것은 무엇일까요? 내리지도 못하고 포기했다는 신호도 주지 않는 관리된 고환율입니다. 환율을 1,400원대에서 관리하는 것이죠. 1,500원을 넘어가지 않게만 막고 완전히 내리지도 않는 상태입니다. 이것이 지금 정부의 전략입니다. 여기서 핵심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왜 환율이 이렇게 높은데도 정부는 죽을 힘을 다해 내리지 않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고환율은 누군가에게는 고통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이기 때문입니다. 고환율에서 살아남는 쪽, 삼성전자, 현대차 같은 수출 대기업들입니다. 달러로 매출을 올리고 원화로 환산하면 매출이 뻥튀기 되죠. 달러 매출 기업들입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환차익을 봅니다.
해외 자산 보유층입니다. 미국 주식이나 해외 부동산을 가진 사람들은 원화 기준 자산 가치가 상승합니다. 고환율에서 피말리는 쪽 내수 기업들입니다. 수입 원자재 비용이 폭등하고 마진이 증발합니다. 자영업자들입니다. 식자재, 원재료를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는데 가격은 올리지 못합니다. 월급쟁이들입니다. 실질 구매력이 하락하고 해외여행 부담이 증가합니다. 원화 자산만 가진 사람들입니다. 상대적 자산 가치가 하락합니다. 즉, 지금의 환율은 누구를 살리고 누구를 버릴 것인가에 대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정부는 표면적으로는 중립적인 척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선택을 한 것이죠. 수출 대기업을 살리기 위해 내수와 서민을 희생시키는 구조입니다. 잔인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IMF는 한 번에 터졌습니다. 고통이 컸지만 끝도 빨랐습니다. 1997년 11월 위기가 시작되고 1998년 구조조정을 거쳐 2000년 회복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약 3년이면 정리가 됐었죠. 지금은 다릅니다. 환율은 높습니다. 금리는 내릴 수 없습니다. 성장률은 낮습니다. 내수는 얼어붙어 있습니다. 부채는 역대급입니다. 이 조합은 무엇일까요? 장기 침식형 경제 구조입니다. 피는 흘리지 않는데 체력이 조금씩 말라 죽는 구조입니다. IMF는 골절이었습니다. 아프지만 치료하면 낫습니다. 지금은 당뇨병입니다. 당장 죽지는 않는데 관리하지 않으면 합병증으로 서서히 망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사람들은 위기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저 월급 잘 나오는데요? 우리 회사 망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10년 뒤 돌아보면 그때 뭔가 잘못됐었구나 라고 깨닫게 될 겁니다. 환율이 높으면 무엇이 달라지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물가 상승입니다. 특히 수입품의 가격이 오릅니다. 커피, 밀가루, 기름, 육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수입에 의존합니다. 환율이 10% 오르면 이런 품목의 가격이 5에서 7% 올라갑니다. 왜 요즘 짜장면이 10,000원인가요?
이것이 다 환율 때문입니다. 둘째, 해외여행 비용이 폭등합니다. 일본 여행을 가려면 1,000엔이 과거에는 9,000원이었는데 지금은 10,500원이 넘습니다. 같은 여행인데 20% 더 비싸진 겁니다. 셋째, 월급쟁이의 실질소득이 감소합니다. 명목 월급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살 수 있는 것이 줄어듭니다. 이것이 바로 실질소득 감소입니다. 넷째, 자영업자의 마진이 압박받습니다. 식당 사장님들이 힘듭니다. 재료값은 올랐는데 손님들은 가격을 인상하면 오지 않습니다. 결국 마진이 쪼그라듭니다. 다섯째, 자산 양극화가 심화됩니다. 해외 자산이 있는 사람은 더 부자가 됩니다. 원화 자산만 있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빈곤해집니다. 이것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뉴스 말고 우리가 직접 체크해야 할 포인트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환율이 내리는가가 아니라 버티는가를 봐야 합니다. 1450원대를 유지한다면 관리 국면입니다. 1500원 돌파를 시도한다면 심리 붕괴가 시작되는 겁니다. 1550원을 넘어간다면 패닉 모드입니다. 지금은 1단계입니다. 2단계로 넘어가는지 주시해야 합니다. 둘째, 외환보유액 추세를 봐야 합니다. 한 달 감소는 사고입니다. 연속 감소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한국은행이 매달 발표하는 외환보유액이 계속 줄어든다면 정부가 환율 방어하느라 돈을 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정부 메시지의 톤을 봐야 합니다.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라고 하면 여유가 있는 겁니다. 시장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긴장 상태입니다. 외부 요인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 체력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정부 발표의 톤이 바뀌는 순간 시장은 반응합니다. 특히 외부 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면 사실상 손을 놨다는 얘기입니다. 공포만 조장하고 끝내면 무책임합니다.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달러 자산을 일부 보유하세요. 전 재산을 달러로 바꾸라는 게 아닙니다. 자산의 10에서 20% 정도는 달러나 달러 자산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미국 ETF, 달러 예금, 해외 주식 등이 있습니다. 둘째, 변동금리 대출을 조심하세요. 지금 금리가 높아서 조금만 기다리면 내려가겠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환율 때문에 금리를 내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가능하시다면 고정금리로 전환을 고려해보세요. 셋째, 수입 의존도가 높은 소비를 줄이세요. 사치품이나 수입품 소비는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넷째, 내수 중심 자영업 신규 진입을 재고하세요. 지금 식당이나 카페 창업을 하려는 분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자재 비용은 오르는데 손님들은 가격 인상을 싫어하고 마진은 계속 쪼그라듭니다. 다섯째, 수출 관련 직종이나 기업에 주목하세요. 반대로 수출 기업이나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회사는 고환율의 수혜를 받습니다. 이런 쪽으로 커리어 방향을 잡는 것도 전략입니다. 결론. 지금 필요한 것은 공포가 아니라 포지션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환율이 내려오기를 기다리는 전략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높은 환율이 기본값인 세상에 적응해야 합니다. IMF 때처럼 드라마틱하게 터지지 않아서 사람들은 위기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10년 뒤에 돌아보면 2025년에서 2026년이 전환점이었구나 라고 깨닫게 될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버티는 사람과 이 흐름을 한 번이라도 이해한 사람의 차이는 1년 뒤, 3년 뒤 완전히 갈라집니다. 살아남는 쪽으로 생각의 방향을 바꾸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부가 말하지 않는 것은 말하면 더 복잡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 돈, 내 자산, 내 미래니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시는 경제 이슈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금리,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제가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밤새 자료를 뒤져서 진짜 필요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